오늘은 짜파게티 요리사. <laughs> 뭐 먹을 때 왜 이래 신이 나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앞에 앞치마가 없어서. 음식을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하잖아. 이것도 면도 너무 급하게 먹으면 체하기도 하고 몸에 튀기도 하는데 벌써 튀었네. <laughs> 먹고 빨면 되지. 너무 서두를 거 없잖아요, 그죠? 형제들끼리 어릴 때도 김치 하나 때문에 막 다툰 기억이 나. 서로 먹겠다고. <laughs> 언제더라? 라면이 처음 나왔을 땐가? 얼마 맛있던지. 짜파게티 5개를, 라면 짜파게티 처음 나왔을 땐가? 5개를 한꺼번에 삶아 먹은 적이 있는데 지금은 2개 이상 못 먹어. 와, 그때는 정말 맛있더라고. 꿀맛이더라고. 배가 이래 튀나와도 막. <laughs> 뭘 먹어도 무슨 일을 해도 내가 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그거죠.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하는 거잖아요, 사람은. 양하는 거 그렇게 생각할 이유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항상 감사해요. 식사할 수 있는 시간, 어떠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그런 감사한 마음. 그렇게 다들 살고 계시죠? <laughs> 아니에요? <laughs> 짜파게티를 먹는데 물을 많이 부으면 안 되는데 많이 부었어요. 왜냐면 <laughs> 햇반도 말아 먹으려고. 엷긴 맛이 강하고 하진 않지만은 옅은 맛이긴 하지만은 또 내가 이 밥을 먹을 수 있잖아. <laughs> 기분 안 좋습니까? 저만 그런가? 절대 가식은 아니고. <laughs> 오, <laughs> 이런 거 왕건이네 하죠. <laughs> 한 입 드셔보시겠습니까? <laughs> 김치를 왜 이래 먹냐고요? 잘라서 먹지? 찢어서 먹지? 저는 어릴 때 <clears throat> 어머님이 이렇게 찢어서 줬거든요. 결대로. 모든 거는 이제 결대로 했을 때는 자연스럽게 뭔가 미의 어떠한 부분이 나오고 영양소가 덜 파괴된다고 들었거든요. 그런 것 같아요. 가위로 툭툭툭 자르기는 쉬워도 그래 자르고 나서 먹는 건 어떻게 해요? 좀 신선도가 떨어지고 영양소가 파괴된다는 그런 느낌. 먹을 때 그런 느낌 안 들어요? 이렇게 안 찢고 안 썰고 그냥 통째로 우국 씹어 먹어요. <laughs> 아, 씹히면서도 계란 껍질이 막 씹혀. 계란 껍질 먹어도 몸에 좋잖아요. 아, 좋다. 여러분들은 하루하루 어떻게 사세요? 손흥민 선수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. 나이도 있지만은 축구 선수로도 나이가 적은 나이는 아니잖아. 그죠? 세계적인 스타이기도 하지만은 그 사람 인성도 참 괜찮다. 그죠? 근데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손흥민 축구 선수는 매 경기 경기마다 이 경기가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정말 최선 다해서 뛴대요. <laughs> 언제부터 그런 생각했는지 모르겠어. 참 괜찮은 생각 아니에요? 나에게 배를 불러주게 해주고 행복을 주잖아요. 그래서 어떤 사람? 나는 행복한 사람. <laughs> 노래 있잖아요. 여러분 하여튼 오늘 하루 오후 시간 잘 보내고요. 또 저는 괜찮아요. 왜냐 그러면 너무 <laughs> 어릴 때부터 맛나는 거하고 좋은 음식 너무 많이 먹어갖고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가끔 드세요. <laughs> 저는 턱식을 이렇게 자주 먹지만은 여러분도 맛나는 음식 많이 먹으세요. 그러면 사람이 <clears throat> 모습이 달라지잖아. 그죠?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생각하고 좋은 음식을 먹으면 좋은 사람 만나면 어떻게 되는가? 저는 아니고. <laughs> 여러분 행복한 오후 되세요. 화이팅! 힘내고. <laughs>